집이 원래대로 돌아와서 다행이네.
오, 마인크래프트로 재료를 구해서 만들었다곤 믿기지 않는 집인데? 이거 완전 사기다 크롱.
이거 완전 사기네. 야, 근데 너네 뭐해? 이것은 바로 합체!
합체 크롱. 오야, 하나도 안 멋있거든.
야, 밥이나 먹자.
오, 그러고 보니까 좀 있으면 연휴인데 며칠이나 노는 거지?
아, 수, 목, 금, 토, 일. 어? 뭐야? 5일이나 노네? 연속 휴일이라서 연휴인가 봐.
그걸 지금 알았어?
크롱. 그럼 캐릭온도 어디 놀러 가냐 크롱?
그렇겠지. 연휴니까 놀러 가겠지.
크롱. 부럽다 크롱.
야, 그럼 넌 맨날 놀잖아.
아니다 크롱.
무슨 소리야? 내가 맨날 너랑 노는데.
저 왔어요.
오, 캐릭온 왔다.
크롱? 뭔가 화난 거 같지 않냐 크롱?
그런가? 저 왔습니다.
캐릭온 크롱 연휴 때 크롱 펑펑 놀러가고 좋겠다 크롱. 크롱은 이 좁은 방에서 크롱 뭐하고 노냐?
뭐라고요?
크롱 심심하다.
퐁퐁 놀러?
크롱 왜 그러냐 크롱?
야, 뭐야 이거
뭐 이게 무슨 일이람 크롱.
뭐예요? 우리 먹을 건데.
연휴에 놀러 가긴커녕 할 일이 저렇게 산더미 나보고 뭐라고요? 펑펑 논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못 논다고 심술 부리는 악당 캐릭온이군.
뭐라고? 아, 악당이요?
크롱 맞다 크롱. 일 많으면 크롱 열심히 하면 되지 크롱. 왜 우리 먹을 거 뺏어 먹냐 크롱. 이 악당 캐릭온.
뭐 그래요? 그래요. 제가 바로 악당 캐릭온입니다. 오늘 하루 악당처럼 심술을 부려주지. 크롱 진짜 악의 무리가 되어버렸다 크롱. 악당처럼 그네를 망가뜨려주겠어.
오, 잠깐만. 뭐야?
뭐예요? 밥 먹고 이거 그네 탈라 그랬는데.
남은 음식도 다 뺏어 먹어주겠어. 크롱
이거 되게 맛없네 이거.
뭐 이런 찌졸한 악당이 다 있대. 얘들아, 안에 가서 먹을 거 더 가져올게. 기다려.
악당처럼 테이프를 붙여서 못 들어가게 해주지.
뭐야 이게.
맙소사. 이런 악당은 처음 봐. 진짜.
이렇게 되면 크롱 그거다 크롱. 합체 자이언트 뽀로로 크롱.
자이언트 뽀로로.
크롱 크롱 나를 중심으로 연결된 크롱 자이언트 뽀로로를 이길 수 있다. 크롱 다시 한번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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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짓이냐 크롱.
크롱이 중심이라 그랬죠?
뭐하려 그러냐 크롱. 크롱 잠깐만 크롱 크롱.
슛!
야, 크롱. 어디 갔지? 하늘로 날아갔는데. 크롱을 어딜로 보낸 거예요, 이 악당?
후후후. 악당이라는 단어가 너무 듣기 좋군요.
악당이 아니고 악마 아니야?
크롱은 제가 공룡이 살던 과거로 보내버렸습니다.
진짜 악마다. 뭐라고요? 그럼 앞으로 크롱 못 만나는 거예요?
아니요. 악당이라고 하는 걸 취소하면은 불러줄게요.
악당 취소요.
악당 취소요.
응? 응? 너무 간단한데? 알았어요. 그럼 악당의 아니, 악당이 아니지. 자, <laughs> 불러줄게요. 짠!
어?
어?
뭐야 이 돌덩이?
뭐야 이게? 크롱은요? 이상하다. 분명히 크롱을 불렀는데.
설마? 나 이거 알아. 예전에 들어본 적 있어. 여기에 1초는 다른 차원의 100년일지도 모른다 그랬어. 그렇다면 크롱.
설마?
그래. 크롱은 공룡이 멸종할 때 같이 멸종해버린 거라고.
그럴 리가 없어. 크롱. 야, 크롱. 크롱, 크롱 아니지, 크롱. 크롱, 대답해봐, 크롱. 야, 크롱.
힘들다, 크롱.
크롱, 아무 말이나 안에서 좀 해봐.
겨우 올랐다, 크롱.
크롱.
야, 뽀로로 진정해.
크롱.
아직 모른다고.
크롱, 크롱, 너희들 뭐야?
방금 크롱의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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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찌, 찌.
아파.
너 그러게.
찌.
이럴 수가.
크롱이
뼈만 남았어.
아니야, 크롱은 이런.
이 악당! 악마! 크롱은 살려내!
음?
살려내!
예? 크롱이 죽었다고요?
보면 몰라요? 이 악당! 크롱은 공룡 화석이 되어버렸다고!
헐. 미안해요. 라고 할 줄 알았나요?
뭐야?
저는 악당 캐릭온이거든요.
헐!
야, 포비, 오늘 내용 왜 이러지?
그러게 뽀로로. 이래선 친척 동생과 연휴 때 같이 볼 수 없어.
다른 편 보면 되지. 일단 맞춰주자고. 가자.
크롱을 살려내, 이 악당!
오, 그렇지. 잘한다, 패티.
그냥 살려줄 순 없고 여러분들이 협력해서 정답을 맞추면 살려주도록 할게요.
목소리가 돌아온 것 같은데?
뭘 맞춰요?
연휴하면 동물오락관이죠?
가족 오락관이죠.
아무튼 거기서 노래가 나오는 헤드폰을 귀에 이렇게 딱 끼고 옆에 사람 입을 보고 단어를 맞추는 그런 게임이 있어요. 그걸 할 거예요. 자, 여기 노래가 크게 나오고 상대방 목소리를 잘 못 듣게 하는 헤드폰이에요.
진짜 이거 안 들리나? 한번 해볼까? 야, 포비, 아무 말이나 한번 해봐.
아무 말이나? 뽀로로 내 말 들려?
포비가 뭐라 그러는 거지 지금?
이거 진짜 안 들리나 본데? 뽀로로 바보 멍청이 매일 똥 엄청 싼데요. 메롱메롱.
뭐라고 하는 거지? 이거 진짜 안 들리네. 포비 방금 뭐라고 한 거야?
너 멋있다고.
야야, 나도 해볼래. 야, 뭔가 신기한데? 야, 줘봐. 자, 이제 아무 말이나 빨리 해봐.
알았어. 패티 바보 멍청이 폭력 펭귄 똥쟁이.
야, 잠깐만. 야, 포비, 너 아까도 나한테 그런 말 한 거야?
야, 뽀로로. 지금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패티를 놀릴 절호의 찬스라고.
맞네. 야, 빨리 하자.
패티 바보 똥개 발냄새 나는 지구 최고 똥쟁이.
멍청이 폭력 펭귄 방구 냄새도 지독하대. 요?
뭔가 표정이 무서워서 계속 못하겠어.
죽을지도 몰라.
야, 이거 진짜 신기하네. 하나도 안 들려.
그치? 이거 짱이라니까.
오, 다행이다.
이거 나도 해봐야지.
그래도 뻔하지. 너 아까 뽀로로한테 했던 말이랑 비슷한 말 했겠지.
잠깐만.
야, 너도 맞지? 그치?
야, 뽀로로, 너도 비슷한 말 했지?
오, 아니 아니. 아우, 절대 절대 그런 말 한 적 없어.
패티 바보, 똥개, 발냄새 나는 지구촌.
멍청이, 폭력 펭귄. 오이, 이 악당.
악당은 거짓말 치는 너지. 좋았어.
오, 이게 다 뭐람?
자, 이제 단어를 줄게요. 이걸 맞추면 저기 있는 크롱이 살아나는 거고, 이거를 못 맞추면
못 맞추면요?
여러분들 발밑에 있는 폭탄이 터질 거예요.
헐.
오, 얘들아, 크롱을 위해서 열심히 하자고.
자, 이제 헤드폰을 껴주시고요. 자, 이렇게 입 모양이 미리 안 보이게 뒤로 다 돌아주시고 단어 나갑니다.
크롱 크롱 크롱.
토마토? 오, 알았어. 좋았어. 야, 뽀로로.
크롱 왜 못 알아보냐 크롱. 실망이 크다 크롱.
야, 뽀로로.
오, 야, 그래, 포비 말해봐.
도, 마, 도. 오, 알겠어?
오, 야, 포비 좀 더 크게 말해봐. 들릴 것 같아.
뭐지? 크게 말하라는 건가? 알았어. <gasps> 도, 마, 도.
오, 좋았어 포비. 오, 알겠어.
오, 뭐야, 뽀로로 알아챈 것 같은데? 짱인데?
우후후. 크롱, 날 살리기 위해서 크롱 저렇게 열심히 하다니 크롱. <laughs> 너희들 감동이다 크롱. 똥, 마, 려. 뭐냐 그게 크롱. 왜 토마토에서 크롱 똥마려가 나오냐 크롱.
아, 입 모양이 비슷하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뭐야? 안 들려 뽀로로. 더 크게 말해봐. 더 크게.
더 크게 말하라는 건가? <gasps> 똥, 마, 려.
오, 알았어 뽀로로. 오, 좋았어.
뭔가 알아챈 것 같은 분위기인데?
후후후.
뭐야, 패티. 알아들었어? 크롱을 살릴 수 있겠는데?
자, 이제 모두 헤드셋을 벗어주시고요. 이런. 자,
크롱, 입 모양이 비슷하니까 크롱. 어쩌면 다시 토마토가 나올지도 모른다 크롱.
자, 패티씨. 정답은? 정답은?
기적을 기대하는 거다 크롱.
정답은? 패티 공주님?
어떻게 다섯 글자가 나오냐 크롱. 오, 야 패티 무슨 소리야? 정답은 똥마려잖아.
그래? 야, 뽀로로 똥마려가 뭐야? 정답은
토마토다 크롱. 크롱. 친척집에서도 캐릭온 TV 재밌게 봐라 크롱.
뭐야, 크롱 살아있었어?
크롱 화석이 되는 게 말이 되냐 크롱.